켜요, 켜요, 켜요. 꺼요, 꺼요, 꺼요. 잘라요, 잘라요, 잘라요. 붙여요, 붙여요, 붙여요. 굽혀요, 굽혀요, 굽혀요. 펴요, 펴요, 펴요. 풀어요, 풀어요, 풀어요. 묶어요, 묶어요, 묶어요. 꽂아요, 꽂아요, 꽂아요. 뽑아요, 뽑아요, 뽑아요. 타요, 타요, 타요. 내려요, 내려요, 내려요. 넣어요, 넣어요, 넣어요. 꺼내요, 꺼내요, 꺼내요. 껴요, 껴요, 껴요. 빼요, 빼요, 빼요. 쳐요, 쳐요, 쳐요. 받아요, 받아요, 받아요. 써요, 써요, 써요. 벗어요, 벗어요, 벗어요. 열어요, 열어요, 열어요. 잠가요, 잠가요, 잠가요. 깎아요, 깎아요, 깎아요. 길러요, 길러요, 길러요. 살아요, 살아요, 살아요. 죽어요, 죽어요, 죽어요. 심어요, 심어요, 심어요. 뽑아요, 뽑아요, 뽑아요. 붙여요, 붙여요, 붙여요. 떼어요, 떼어요, 떼어요. 켜요, 켜요, 켜요. 꺼요, 꺼요, 꺼요. 잘라요, 잘라요, 잘라요.
붙여요, 붙여요, 붙여요. 굽혀요, 굽혀요, 굽혀요. 펴요, 펴요, 펴요. 풀어요, 풀어요, 풀어요. 묶어요, 묶어요, 묶어요. 꽂아요, 꽂아요, 꽂아요. 뽑아요, 뽑아요, 뽑아요. 타요, 타요, 타요. 내려요, 내려요, 내려요. 넣어요, 넣어요, 넣어요. 꺼내요, 꺼내요, 꺼내요. 껴요, 껴요, 껴요. 빼요, 빼요, 빼요. 쳐요, 쳐요, 쳐요. 받아요, 받아요, 받아요. 써요, 써요, 써요. 벗어요, 벗어요, 벗어요. 열어요, 열어요, 열어요. 잠가요, 잠가요, 잠가요. 깎아요, 깎아요, 깎아요. 길러요, 길러요, 길러요. 살아요, 살아요, 살아요. 죽어요, 죽어요, 죽어요. 심어요, 심어요, 심어요. 꼽아요, 꼽아요, 꼽아요. 붙여요, 붙여요, 붙여요. 떼어요, 떼어요, 떼어요. 켜요, 켜요, 켜요. 꺼요, 꺼요, 꺼요. 잘라요, 잘라요, 잘라요. 붙여요, 붙여요, 붙여요. 굽혀요, 굽혀요, 굽혀요.
펴요, 펴요, 펴요. 풀어요, 풀어요, 풀어요. 묶어요, 묶어요, 묶어요. 꽂아요, 꽂아요, 꽂아요. 뽑아요, 뽑아요, 뽑아요. 타요, 타요, 타요. 내려요, 내려요, 내려요. 넣어요, 넣어요, 넣어요. 꺼내요, 꺼내요, 꺼내요. 껴요, 껴요, 껴요. 빼요, 빼요, 빼요. 쳐요, 쳐요, 쳐요. 받아요, 받아요, 받아요. 써요, 써요, 써요. 벗어요, 벗어요, 벗어요. 열어요, 열어요, 열어요. 잠가요, 잠가요, 잠가요. 깎아요, 깎아요, 깎아요. 길러요, 길러요, 길러요. 살아요, 살아요, 살아요. 죽어요, 죽어요, 죽어요. 심어요, 심어요, 심어요. 뽑아요, 뽑아요, 뽑아요. 붙여요, 붙여요, 붙여요. 떼어요, 떼어요, 떼어요.